짧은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WSA 18기 분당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신혜인주임이라고 합니다.
WSA는 어떤 과정인가요?
WSA는 위본 Sales 아카데미의 줄임말입니다. sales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에게 교육 과정을 가르치는 그런 과정입니다.
WSA의 가장 큰 장점은?
일단 WSA의 가장 큰 장점은 sales를 모르시는 분들도 기초부터 탄탄히 교육을 받아 고객들에게 신뢰를 주어 조금 더 다양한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
WSA에 지원하신 이유는요?
사실 가장 큰 메리트는 돈입니다. 다만 이제 WSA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기초부터 탄탄히 배우기 위함입니다.
WSA에 지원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열정과 끈기만 있으면 사실 돈 많이 벌 수 있습니다.